예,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 독서입니다. 그 데리다, 어, 뭐 개념의 두 번째 어, 이 다시 오 작품이네요. 작품? 예, 지문이네요. 데리다, 경계와 예술. 그런, 이 데리다, 이 사람 이름이죠. 사람 이름. 봅시다. 뭐 별 내용이 없어요. 뭐 그냥 읽어보면 되는 겁니다. 뭐 영상을 뭐 안 만들어도 되는데 그냥 해설이 아니고 그냥 뭐 기억하는 차원에서, 그죠? 어, 만들어 볼게요. 자, 봅니다. 어, 데리다의 어떤 경계와 예술이다. 어, 네. 아름다움의 실체에 대한 연구, 탐구. 어, 아름다움의 실체가 뭘까? 그죠? 아름다움. 이 아름다움이란 게 뭐지? 뭐 이런 것들, 그죠? 어, 탐구는 예술의 이제 근원적 의미와 가치에 대한 탐구. 어, 예술의 이제 근원. 그러니까 예술도 이제 대체로 이제 아름다움을 표현하려고 한 노력하는 거죠. 예술도. 음. 연결되겠죠. 그러니까 뭐 아름다움과 어떤 예술, 예술의 근원, 요 연결된다. 음. 전통적인 미학자들, 미학자, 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죠. 아름다움 추구하는 사람들. 작품 속에서는, 그 뭐 이게 이제 뭐 미학자, 그 서울대의 미학과도 있죠. 서울대 미학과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예체능이 아니고 그 문과입니다, 문과. 어, 거기에 뭐 저희 사촌 형도 이제 거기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취직했습니다. 어쨌든 미학과, 미학자가 있다. 어, 전통적인 미학자들은 작품 속에서는 뭐 세월이 지나도 불변하는 아름다움이 분명히 존재한다. 음, 그러니까 뭐 불변하는 아름다움이 있다라는 거죠. 전통적인 미학자들은 뭐 변하지 않는 어떤 아름다움이 있다. 고대 그리스어에서 에르곤이라는 작품 자체, 어, 파레르곤, 이건 작품 밖의, 작품 밖의 작품과 나란히 있는 어떤 것. 음, 이건 뭐 작품이 있으면 막 영 떨어져 있는 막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요거와 좀 이렇게 같이 연관되어 있는 요, 요런 걸 이제 파레르곤이라 한다, 그죠? 음. 그래서 의미한다. 전통적인 미학자들은 에레, 에르곤적인 요소는 작품의 안이자, 그죠? 예술 작품 안이자, 요 안에 있는 거, 어, 그죠? 여기 뭐 사람이 있으면, 그죠? 예, 아, 작품 안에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본질적인 요소고, 파레르곤적 요소는 어? 예술 작품의 바깥이자 비본질적 요소다. 그러니까 뭐 작품이 있으면 여기 뭐 주변에 있는 뭐 예를 들어 액자 뭐 이런 것도, 그죠? 예를 들어 액자라고 표현했던데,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뭐, 뭐 파레르곤적 요소다. 영 떨어져 있는 딴 데 뭐 나무가 있고, 뭐, 그죠? 바깥에 나무가 있고 이런 거는 파레르곤이라고 할 수 없고, 요게 이제 예술 작품과 엮여 있는 요, 요 정도가 이제 파레르곤이다. 그들은 예술 작품의 본질을 본질이 이제 에르곤이다. 어, 작품 요 안에 있는 거니까, 그죠? 예술 작품 아니니까 에르곤이 어, 예술 작품의 본질이다. 파레르곤은 예술 작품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죠. 바깥이니까. 그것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게 하는 장식이다. 그렇게 생각한답니다. 음, 파레르곤은. 이거 뭐 에르곤과 파레르곤에 대한 얘기를 했네요. 그죠? 음, 작품 자체를 이제 에르곤이라 하고, 그 주변에 뭐 액자 같은 거를 어, 뭐 파레르곤이라 한다.
데리다, 그죠? 데리다. 이 사람이 우리가 예술 작품의 궁극적인 가치라고 믿는 아름다움의 실체. 그러니까 예술 작품의 궁극적인 어떤 가치. 예술 작품이 뭐냐 이러면 아름다움을 포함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탐구를 하고, 얘가 어, 예술 작품의 이 하나의 텍스트로서 갖는 하나의 텍스트로서 갖는 미학적 의미가 어떤 것인지. 그러니까 텍스트가 여기서 뭔 말입니까? 이 텍스트가 뭐 일반적으로 이제 문자, 그죠? 어, 이렇게 쓰이는데, 요거는 이제 어, 사전적 의미로 보게 되면 어떤 뭐 원문, 그러니까 뭐 어떤 뭐가 어떤 자잘한 것들 있잖아요. 그죠? 여기 뭐 여기서 나온 어떤 어떤 뭐가 있으면 여기서 이제 파생되어지는 것들 있잖아요. 그죠? 어, 어. 그때 요 파생된 거 요거 말고 요거 요 원, 음, 기본적인 거 요거를 이제 텍스트라고 한답니다. 국어 사전에 있어요. 그죠? 국어 사전입니다. 네이버 검색하시면 됩니다. 뭐 그런 어떤 텍스트다. 그러니까 원문을 말하는 거겠죠. 그죠? 하나의 텍스트. 그러니까 예술 작품이 하나의 원류고 여기에서 뭐 각종 해설들이 나오겠죠. 그죠? 파생돼갖고 나오겠지. 그럼 이건 이것들은 이제 그냥 파생돼 나온 거고 요거를 텍스트라고 한다면 텍스트. 그죠? 텍스트. 음. 예술 작품이 하나의 텍스트로서 갖는 음, 미학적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분석했다. 그러니까 그 예술 작품이 어떤 본류, 그죠? 어, 본문으로서 갖는 어떤 미학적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예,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분석을 했답니다. 음, 데리다가 그는 전통적인 미학자들과 달리 어, 예술 작품의 아름다움이 담긴 본질적인 요소와 그렇지 않은 비본질적인 요소는 명확하게 구분할 수 없다. 아까 뭐 에르, 에르곤과 뭐 파레르곤으로 구분했잖아요. 근데 이게는 안 해, 구분할 수 없답니다. 얘는 또 그러한 탐, 이, 그, 이러한 탐구는 전통적 사고를 전복시키는 성질을 지니는 것이다. 음, 그러니까 그죠. 구분할 수 있다 그러는데 구분할 수 없다라고 딱 대놓고 그냥, 그냥 하니까. 가령 액자, 그죠? 액자는 그 자체로는 예술 작품과 무관하죠. 어? 이 액자는 뭐 예술 작품과 무관한 거지. 근데 여기 어떤 작품이 널리느냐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 작품이, 그죠? 예. 그죠? 무관하지만, 무관하지만 그림을 어떤 액자의 표구, 그죠? 어, 설치하느냐에 따라 어, 그림의 느낌이 달라지죠. 음. 예술 작품의 가치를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지. 그러니까 어 영향을 주네, 가치에. 그죠? 예술 작품에 영향을 주는구나. 파레르곤은 전통적인 기준에서 볼 때 텍스트의 바깥에 있죠. 텍스트가 본류잖아요. 본류, 그죠? 바깥에 있지만 데리다 입장에서는 텍스트의 의미를 구성하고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작품 그림을 그렸는데 여기에 어떤 액자를 딱, 그죠? 어떤 뭐 잘 어울리는 액자를 달아놨어. 그러면 이게 의미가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죠? 근데 막 이상한 액자 막 되게 이상하게 막, 막, 막 터덜터덜하고 막 거칠고 막 이게 막, 막 부러지고 막 이런 거, 그죠? 해놓으면은 가치가 내려가더라. 뭐 그런 수 있죠. 음. 하나의 요소가 영향을 준다는 얘기지. 그죠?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 여기 작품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작품의 의미에.
외적인 것으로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작품이 있으면 여기에 막 영향을 받죠. 어, 그러면 영향을 주는 거니까 이것도 뭐 포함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의미가 들죠. 생각이 들지요. 파레르곤은 음, 텍스트 바깥에 경계를 가르는 틀이라고 할 수 있으나, 그죠? 아까 말했듯이 파레르곤이 뭡니까? 파레르곤은 어, 여기 작품이 있으면 요 주변에 있는 거죠. 이게 파레르곤이지. 뭐, 뭐, 여기 작품이 있는데 파레르곤이 있고 바깥에 뭐 나, 집 밖에 나무가 있어. 이거는 파레르곤이 아닙니다. 요 주변에 붙어 있는 어, 근처에 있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파레르곤은. 파레르곤은 텍스트 안팎의 경계를 가르는 틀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제 아까 뭐 액자 같은 걸 말하는 거겠죠. 예를 들어 틀 자체는 정작 텍스트의 안과 밖, 안과 밖 어느 곳에도 속하지 않는 경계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이거 작품이 있으면 같이 움직이는 거지. 액자가, 그죠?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여기에 또 영향을 미치고, 음. 이게 여기 바뀌고, 어. 아니고, 예, 이게 좀 다른 의미의 영향을 가지니까, 그죠? 경계가 될 수 있다. 그죠? 둘 다 포함이 안 되고 어떤 의미를 가지는 어떤 뭐 틀이 될 수 있다. 데리다는 음, 도형의 경계선이 도형의 내부인지 외부인지, 그러니까 원을 그려봐. 그를 딱 원을 딱 그렸는데 이 경계는 이 원이냐 아니면 원 바깥이냐, 그죠? 모호하죠. 왠지 명확하지 않은 않듯이 음, 경계로서의 파레르곤 역시 그 성격이 명확하게 구분할 수 없다. 그죠? 구분할 수 없다고 보았다. 음, 그죠? 얘도 구분이 안 된다. 그죠? 어, 데리다가 이렇게 파레르곤의 모호성에 이제 주목한 이유는 무엇일까? 어, 그는 파레르곤이 예술 작품 안이나 밖에 속하지 않는 경계 자체임에 주목함으로써 오히려 예술 작품 자체가 하나의 파레르곤으로서, 예? 예술 작품 자체가 하나의 파레르곤으로서 안팎의 경계를 갖지 않는 모호성, 모호한 성격을 지닌 것임을 증명하고자 했다. 이거 뭐 대놓고 예술작품 자체가 아까 에르곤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 뭐 파, 이것도 파레르, 하나의 파레르곤이래. 그러면은 에르곤은 없는 거네? 그죠? 전부 다 파레르곤인 건가? 그죠? 봅시다. 그 입장에서 예술작품은 텍스트의 안과 밖의 구분 자체가 허물어진 경계 자체일 뿐이다. 예술작품은 뭐야? 예술작품은 그냥 경계뿐이다. 이게 그냥 이 예술작품은 안과 밖의 경계 자체가 무너진 그 막 뭐 의미가 쭉 왔다 갔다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응? 이 경계 자체일 뿐이다. 응? 그렇죠? 예술작품은 그러니까 뭐 에르곤과 파레르곤을 구분하지 못하고 그냥 뭐 이렇게 다, 다 그냥 뭐, 뭐 경계도 없고 그냥 이렇게 막 이런 거죠. 왔다 갔다 하는 뭐 그런 거다. 그죠? 그냥 뭐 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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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 경계는 있을 수가 있죠. 그죠? 경계는 있을 수가 있는데 왔다 갔다 하는 쉽게 넘나들 수 있는 경계다.
이 경우 예술작품의 의미는 텍스트 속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므로, 그죠? 아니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의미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얼마든지 모호하고 가변적일 수 있는 거다. 따라서 텍스트를 구성하는 어떤 고정된 의미라도 쉽사리 해체될 수 있는 것이다. 음, 그러니까 어떤 뭐 텍스트가 이제 고정 어떤 의미가 저 자꾸 텍스트가 볼, 본 그죠? 본 어떤 뭐 원문이니까 본문이니까 이거에 어떤 의미가 딱 고정이 돼 있어. 만약에 아주 옛날에, 그죠? 한 뭐 중세 시대 때 이걸 봤어요. 어떤 작품을 봤어. 그러면 뭐 어찌, 어떤 의미를 가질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이 사람한테 어떤 의미를 가졌을 거 아니에요. 어, 또 다른 사람도 느끼기에 똑같이 뭐 이런 의미를 가졌겠지. 그죠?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어, 어, 봤을 때 또 다른 그 현대 현대 시대의 사람들이 보면 또 다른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 이 작품은 그대로인데 의미가 변하는 거지. 그죠? 어, 텍스트로 구성하는 의미가 어떤 고정된 의미라도, 그죠? 옛날에 중세 시대 때 고정된 의미가 변해버리는 거지, 지금. 그죠? 어, 쉽사리 해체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예전에 봤던 작품이 어? 지금 보니까 또, 또 색다른 의미의, 어, 그죠? 어떤 영화를 봤는데 옛날에 어릴 때 지금 보니까 또 어, 의미가 또 달라. 그죠? 이래 보는 거지. 그죠? 뭔가 어떤 고정된 의미가 없다. 계속해서 바뀐다. 뭐 데리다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봅시다. 데리다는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끼거나 미학의 대상이 되는 것은 예술작품의 안밖, 안밖 사이의 경계 자체. 음, 이거 뭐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도 그 다음에 미학의 대상이 되는 것도 경계 자체랍니다. 경계 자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거 예술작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경계 자체라며. 그죠? 어? 예술작품이 경계 자체다 라고 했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거 미학적 대상이 되는 것도 우리가 이제 예술작품이라 하는데 이게 경계 자체가 되는 거죠. 그죠? 어. 경계 자체가 되는 거다. 그러니까 뭐, 뭐 미술 작품이 있으면 이, 이게, 이게, 이게 예술 작품 자체가 이게 경계라는 거지. 그죠? 경계다. 응? 의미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응? 경계라고 보았다. 그는 에르곤과 파레르곤을 구분하고 틀 안에서만 예술의 불변적 의미가 존재한다고 본 기존의 고정관념을 해체하여 본질과 비본질, 의미와 무의미라는 전통적인 대립구조를 허물고, 이거, 이거 뭐 옛날 그죠? 옛날 틀, 그죠? 옛날 생각이다. 옛날 생각이다. 그런 걸 허물고 예술 작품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다. 뭐 그래서 이제 유명한 사람이 되는 거죠. 어. 내용이 없습니다. 이거 뭐 어, 옛날 사고를 바꿨다. 그게 이제 뭐 주제네요. 그죠? 데리다가 아, 문제를 봅시다. 뭐 별로 문제 뭐 풀어야 되나요? 뭐 별로 어려운 거 없는데 뭐 적절한 거 뭐, 뭐 적절하지 않은 거 X 표시하라 봅시다. 어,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 뭐 미술가 뭐 로절린드 크라우드 크라우스 크라우스 이 사람이 미술 이론가.
현대 예술 작품은 기호학적으로 전환사, shift, shift가 바꾸다 뭐 그런 거죠. 어, 전환시키다 이런 거니까. 아, 기호학적으로 뭔가 바꾸는 어떤 뭐 그, 바꾸는 놈, 그죠? 바꾸는 놈, 그죠? 의 특성을 가진다. 어, 현대 예술 작품이 뭘 바꾼대. 뭐 봅시다. 전환사란 아, 의미가 있네. 사과, 사과 등의 어떤 단어와 달리 어, 단어 자체는 특정한 실체가 담겨있지 않은 것. 이런 게 어떤 게 이것, 뭐 지금 이런 거. 그러니까 뭐 이것이라는 단어 자체는 뭐 의미가 없죠. 근데 가리키면서 어, 펜을 가리키면서 이것이라면 펜이고, 뭐 지우개를 가리키면서 이것이라면 지우개고, 책상을 가리키, 가리키면서 이것이라 그러면 책상인 거죠. 그죠? 그것처럼 이제 단어 자체는 의미가 없는데 어, 어떤 의미를 다양하게 가질 수 있는 거, 변하는. 지금도 마찬가지. 옛날에 이제 지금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죠. 지금도 지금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고, 미래에 또 내가 지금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계속 바뀌는 거지. 그죠? 의미가 바뀌는 거. 그러니까 특정 실체가 담겨 있지 않은 거죠. 그죠? 사과는 뭐 특정 실체 담겨 있는 거지, 사과니까. 그죠? 전환사는 일종의 비어있는 기호다. 이것처럼 비어있는 기호다. 어? 예술 작품이 비어있는 기호다. 어. 그러니까 의미를 에, 고정된 의미를 갖고 있지 않고, 어, 그죠? 어, 뭔가 좀 계속적인 의미가 계속 바뀌는, 작품은 그대로인데 계속 의미가 바뀌더라. 어? 전환사적 의미다. 활용되는 극 맥락에 따라 지칭하는 대상이 항상 변할 수 있다. 음, 대상이 항상 변화될 수 있는 거를 이제 전환사라 하는 거죠. 전환사. 크라우스는 현대 예술 작품이 미리 정해진 기호가 아니라 비어있는 기호로서, 그렇죠? 맥락에 따라 의미가 항상 변화하는 전환사의 특성을 가지고 지닌다. 음. 뭐 같은 얘기네요. 데리다도 뭐 크라우스나 뭐 같은 의미로 의미가 계속 변한다 그랬으니까. 일 번 뭐 데리다와 달리, 응? 달리? 크라우스는 전환사적 관점에서 어, 현대 작품, 현대 예술 작품들을 감상을 하면 작품이 지닌 절대적인 아름다움, 절대적인 게 없죠. 변환적인, 그죠? 가변하는, 어? 변하는 음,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고 본 거죠. 둘 다, 그죠? 둘 다 틀렸죠. 데리다와 크라우스는 예술 작품의 의미가 작품 속에서만 고정되어 있지 않다고, 그죠? 음, 의미가 계속 변한다 그랬으니까 맞죠? 그죠? 엑스 어. 또 이것도 한번 봅시다. 별 뭐 내용 없는데, 그죠? 문제 풀어보면 돼요. 어, 윗글에 나타난 데리다의 관점, 데리다의 관점에서 보기의 그림을 감상하라. 예, 그림을 보면 뭐 이런 거죠. 뭐 일요일 뭐 어쩌고저쩌고. 그랑드 자, 그랑드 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다. 일요일 오후에 이제 햇빛 받으러 나왔네요. 그죠? 놀러 나왔네. 소풍 나왔네. 옛날에도 이렇게 소풍을 많이 나왔네요. 그죠? 이게 뭐 점묘법. 음. 점묘법에 의해서 색점. 그러니까 점묘법이 뭐냐? 그러니까 막 점을 찍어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린 거지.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점묘법이 점묘법. 이 잘 보면 다 점이죠. 그죠? 잘 보면 점들입니다. 음.
점묘법의 색점으로 화면이 채워져 있는데 이 색점, 도트, 도트, 그죠? 요 하나의 도트, 음, 캔버스뿐만 아니라 캔버스를 싸고 있는 액자의 역할을 하는 틀까지 확장이 되어 있다. 채워져 있다. 오, 이 시커먼 게 이게 점을 찍어놨는 모양이네. 이렇게 점을 찍어놨는 모양이네. 그죠? 이거 왜 점을 왜 찍었지, 이거? 그죠? 이 경계를 만들어 놨네요. 그죠? 틀이네, 틀. 근데 이거 작가가 틀을 만들었으니까 이거 틀도 작품에 포함되나? 응? 근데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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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요일 오후랑 이 틀이랑 뭔 상관이 있어? 이거 그게 애매한 거죠. 그죠? 응. 이게 이제 안팎의 경계를 허물어 모호하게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거죠. 그죠? 바깥 같기도, 바깥 같기도 하고 안 같기도 하고 이게 애매하니까 막 이래 막, 어, 그럼 여기 또 뭐 아니네. 그죠? 이것도 영향 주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어. 모호하게 하고 있답니다. 그죠? 뭐 데리다의 관점에서 보라. 뭐 답은 뭐 오 번인데 뭐, 뭐 옳은, 적절한 거군요. 적절한 거. 다음 일단 답부터 볼까요? 색점을 틀까지 확장시킴으로써, 그죠? 색점 틀까지 확장시킴으로써 에르곤과 파르레곤, 파레르곤의 경계를 허물어 예술작품의 의미를, 의미가 텍스트 속에 고정되어 있지 않다. 어, 그죠? 텍스트 본류, 작품 그 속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준다. 음, 맞네요. 맞고. 네, 그림에 채워진 색점은 텍스트의 의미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에서 제외되냐? 색점은 텍스트의 의미를 구성하고 있죠. 어, 틀렸죠. 색점을 활용하여 작품 안보다 밖의 아름다움의 실체에 초점. 뭔 소리야? 예술작품의 안이나 밖에 속하지 않는 요소를 활용해. 요건 좋지, 그죠? 어. 예술작품 안팎의 경계를 강화? 허물었다 그랬잖아요. 그죠? 허물었다. 예술작품의 비본질적 요소와 본질적 요소로서의 역할을 서로 바꾸어? 예? 이 바꿨다고? 아니, 지금 혼합, 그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죠? 어, 아니지. 뭐 전통적인 기준도 틀렸고, 그죠? 전복을 시키기도 합니다. 자, 봅시다. 틀렸죠. 뭐 이렇다. 뭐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저, 어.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